안녕하세요. 고다사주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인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네, 인성은 일간을 생해주는 육신이며 나에게 주어진 혜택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육신표에 보시면은 여기 일간 이렇게 있으면은 인성 위치가 이렇게 여기 있어가지고 바로 옆에서 생해주는 관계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뭔가 지원해주는 거니까, 왜 가족관계에서 보면은 엄마가 나를 항상 뭔가 챙겨주잖아요. 그래서 육친관계, 가족관계에서는 엄마라고 뜻해요. 그래서 정인은 뭐 친엄마, 편인은 뭐 계모 이렇게 표현도 하긴 하는데, 그래서 인성이라는 건 어쨌든 나한테 좀 도움이 되는 육신이에요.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정인이든 편인이든 뭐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인성인 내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인성을 보통 뭐 공부다, 뭐 인성에서 공부를 잘할 것 같다라고 생각도 많이 하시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이다라고 얘기도 하고, 뭐 혜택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는데, 인성이 있는 사람들은, 인성이 좀 망한 사람들은 좀 어떤 생각이 있냐면은, 일단 내 생각이 좀 있어요. 내 생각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들이 내 생각이라든지 내 말을 좀 따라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좀 해줬으면 좋겠다, 뭐 내 생각이 이렇으니까 내 말 좀 들어봐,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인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상대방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내 생각대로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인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인이나 편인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내가 어떤 의도를 갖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아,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라는 것을 어필하고 표현하는 것이 인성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인성은 정인, 편인 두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갑목일간이다 그러면은 음양이 여기 양간이죠. 같이 양간인 것은 임수가 편인이고, 그리고 계수가 이게 음간이죠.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이게 정인이 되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인성이라는 거는 뭔가 나한테 도움을 주는 것인데, 주된 키워드는 내 의도나 내 생각대로 주변 사람들이 좀 움직였으면 좋겠다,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 게 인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인 편인 그 중에서 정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정인은 내 중심으로 생각한다. 모든 것이 내게로 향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인뿐만 아니라 정관도 그렇고요. 정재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식신도 그렇고요. 이렇게 정자 돌림, 이렇게 식신까지 해서 이건 길신인데 이거는 정성이에요. 이렇게 나한테 정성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내가 있으면은 세상의 것들을 정보든 사람이든 재화든 뭔가 끌어들여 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내가 점점점 성장하려고 하는 내 이익 중심에 생각하는 것들이 이런 정자돌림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사는데 유리하죠. 그 중에서 정인 같은 경우에는 당연이라는 좀 마인드가 좀 깔려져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생각한 것들이라든지 생각한 의도가 있으니까 그렇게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정도는 받아도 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부모 자식 관계에서는 엄마니까 당연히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그리고 연인 사이에는 애인인데 당연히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리고 남편이니까 이렇게 좀 해줘야지. 남편이니까 돈 벌어야지. 그렇게 당연히 생각하는 것들이 이런 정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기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꼭 이기적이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정인이 정관을 만나면은 정관과 정인은 관인상생의 관계거든요. 그래서 정관이 남편이 아니면 회사가 어떤 명령을 이런 내리면은 정인은 거기에 따라 적합하게 자격을 취득하고 해서 그냥 그대로 임무를 수행해 나가고 거기에 따른 혜택이라든지 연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받아내고 그런 것이 정인이에요. 그래서 공짜가 아니라 나름 거기에 따른 정확한 역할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애교도 부리고 거기 뭔가 시킨 거 있으면은 인정받으려고 노력도 하고 거기에 따른 혜택을 받으려는 게 정인이니까. 그런데 노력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 그런 거를 잘 피드백이 좀 잘 안 왔어 그러면은 당연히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권리 주장을 또 제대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불이익 받고 그런 건 별로 없고요. 혜택을 좀 많이 받아내고 또 누리는 게 정인입니다. 그래서 살아가는데 굉장히 유리하죠. 근데 또 정인이 너무 왕하면은 그것도 참 힘들어요. 왜냐면 다른 사람 보기에는 되게 이기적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적절히 잘 다른 육신관계가 잘 돼 있으면은 참 살기 좋은 게 정인입니다.
편인은 중심이 밖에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을 더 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자 돌림이 뭐 편관도 있죠. 그리고 편재도 있고 뭐 상관도 있고, 이건 이렇게 편자 돌림이라든지 이렇게 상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 중심이 있으면은 관심이 다 이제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중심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떤 반응이 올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게 외부에 반응하는 것들이 편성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 이익 중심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다른 사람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게 이제 편자 돌림들이죠. 그래서 편인 같은 경우에는 타인을 먼저 의식해가지고 타인이 불편한 것을 잘 못 보는 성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불편한 것이 뭐냐라고 다시 다른 단어로 보면은 상대의 단점을 잘 보는 거예요. 불편한 거라고 할 수도 있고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뭔가 불편하든지 단점을 보면은 그걸 이용해 먹는 게 아니라 고쳐주고 뭔가 보완해주고 싶어하는 그런 측은지심이 있는 게 편인이에요. 근데 사주 구성에 따라서 편인을 이용해서 약자를 이렇게 갈취하는 구성도 있긴 있죠. 그렇지만은 기본적인 거는 다른 사람의 불편한 것을 잘 못 보고 단점을 봐서 그것을 보충해 주려고 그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남한테가 있다 보니까 나를 안 좋게 보는 게 아닌지 이렇게 의식도 좀 하는 게 편인이에요. 그래서 눈치를 좀 보는 게 편인이죠. 그리고 항상 주위를 살피는 게 편인이고, 정인은 약간 나밖에 모르는 면이 있어요. 근데 편인은 나도 난데 일단 주변을 막 이렇게 스캔하고 저 사람 뭔가 좀 안 좋은 게 있지 않을까, 뭔가 부족한 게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주변을 살피는 게 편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약간 편관이랑 비슷하죠. 좀 평화롭기를 바라는 게 편인이에요. 그래서 약간 착한 아이 컴플렉스 같은 것도 있고, 좀 계속 외부를 신경 쓰다 보니까 예민하고 좀 까탈스러운 면이 좀 있어요. 그리고 편인의 좀 가장 큰 키워드 중에 하나가 뭐 공상, 뭐 망상, 뭐 상상력 그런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좀 적어요. 근데 편인 같은 경우에는 눈이 항상 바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뭐가 이렇게 상상도 많이 하고 쓸데없는 망상도 많이 하게 되고 좀 힘들죠. 남 눈치도 많이 보게 되고. 정인과 편인의 차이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뭔가 좀 많이 다르죠? 편인은 시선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바깥에 가 있고, 그래서 남들이 뭐 하나, 저 사람이 뭐가 부족하나 그게 더 관심이 있고, 정인은 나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챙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다 중심이 나한테 가 있고, 그래서 참 달라요. 그래서 편인 입장에서 정인을 보게 되면은 자기는 이타적으로 생각하고 착한 것 같고 뭔가 좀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그러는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 정인은 왜 저렇게 지밖에 모르나? 왜 내 위주로 행동하나? 하면서 좀 얄미워 보이죠. 그러니까 약간 어린애처럼 보이기도 하고, 근데 반대로 정인 입장에서 보면은 왜 자기 거 못 챙기고 왜 다른 데 신경 쓰고 있냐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좋다 나쁘다라기보다는 그냥 서로 입장 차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내 관점이 바뀌냐 아니냐, 그거에 따라서 정편인이 많이 달라집니다. 네, 어쨌든 정인과 편인은 뭐 결은 좀 다르지만은 모두 불안과 변덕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좀 종류가 좀 달라요. 정인이나 편인 어쨌든 인성이라는 거는 내 의도대로, 내 바램대로 뭐 주변 환경이든 사람들이 뭔가 해줬으면 좋겠는 거거든요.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식상으로 직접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재성으로 내가 어떤 걸 획득하려는 것도 아니고 직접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랬으면 좋겠고 저렇게 했으면 좋겠고 변덕이라든지 뭐 불안 같은 것들이 좀 있어요. 직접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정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불안이 있냐면은 정인은 내 중심으로 뭔가를 좀 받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좀 더 유리한 환경에 선점할 수 있을까? 어떤 혜택을 받아낼 수 있을까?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선택에 대한 그 불안이 좀 많고요. 그리고 편인 같은 경우에는 뭐 확신이 드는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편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공상, 뭐 망상, 이게 생각이 너무 산으로 가거든요. 정인은 그래도 그 생각이 막 산으로 가진 않아요. 딱 내가 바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편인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저기 산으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뭐가 확신이 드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불안하기도 하고 뭔가 좀 별일 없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리고 편인의 그 특징 중 하나가 아까 단점을 잘 본다 그랬죠. 타인의 단점을. 나의 단점을 보는 게 아니라 타인의 단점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그러니까 편인의 의도는 뭐냐면은 저 사람이 저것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저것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편인의 바람인 거죠. 그리고 정인은 뭘 받아냈으면 좋겠는 거고, 그래서 뭐가 안 될까봐 걱정되는 게 정인이고, 저거를 어떻게 고쳤으면 좋겠는데 라는 게 편인의 그런 걱정이고 불안이죠. 그래서 이런 걱정과 불안을 좀 덜려면은 재성이 있어야 좀 덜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재성은 현실적인 선택이죠. 그래서 현실적인 선택을 하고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내가 한 생각이 맞는지 틀리는지 아니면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해 내려는 것들이 이 재성이에요. 그렇다고 이게 재성이 너무 왕해버리면은 인성을 너무 극한 거니까 내 꿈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성이 좀 중심으로 정인격이든 편인격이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재성이 좀 약하게 적절하게 좀 있는 것이 좋고, 너무 왕하게 되면은 오히려 사주가 좀 안 좋아져요. 오히려 꿈과 희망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리고 지금 재성만 언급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편인이다, 편인을 주로 쓰는 사람이다, 아니면 편인도 왕하다, 아니면 편인격이다, 격으로서 편인이 돼 있는 사람이다. 그러게 되면은 근이 있어줘야 이런 고민이 좀 없어지고 자기 확신이 좀 생겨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이렇게 하는 게 틀리지 않지. 그리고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좀 많이 견딜 수 있는 게 이게 근이 좀 있어줘야 편인격 같은 경우에는 좀 유리합니다. 만약에 근이 없는 편인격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쩌지 어쩌지 그런 불안에 많이 휩싸이고 이런 공상이나 망상에 좀 많이 빠져서 제대로 된 선택을 못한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편인격 같은 경우에는 근이 좀 있어주는 게 좋고, 그리고 어쨌든 재성이 좀 있어줘야 현실적인 판단을 하기가 용이하죠. 네, 이번엔 정인과 편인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정인은 나에게 엄마처럼 이렇게 잘해줄 사람을 주위에 두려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정인은 내가 있으면은 이렇게 지원을 받고 싶은 거죠. 그래서 회사에 나한테 도움이 될 사람 한 명, 두 명, 학교에서 몇 명, 그리고 어디 모임에서 이렇게 몇 명, 이렇게 해서 뭔가 주변 환경을 나한테 유리하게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인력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도움도 많이 받기도 하고 도움을 잘 요청하기도 하고 그런 게 정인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이런 관계는 믿음에서 오는 거죠. 그래서 설마 쟤가 그러겠어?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하는데 사람이 다 항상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배신도 당하기도 하고 그러는 게 정인입니다. 그런데 편인은 애초에 사람을 잘 믿질 않아요. 왜냐면은 사람의 단점도 잘 보이고 저 사람의 어떤 어떤 행동들을 하는지 이렇게 시선이 다 바깥에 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잘 믿지도 않고 원래 그래서 뭐 그런가 보지 뭐 하면서 이제 쉽게 끊어낼 수가 있는 게 좀 편인이죠. 그리고 또 편인은 상대의 단점을 잘 보기 때문에 이제 잔소리가 좀 많아져요. 뭐 정인도 잔소리를 많이 하기도 하는데 자꾸 뭐 그러면 안 된다, 착하게 살아라, 뭐 이래라 저래라, 넌 뭐가 부족하다, 이것 좀 어떻게 해라 하면서 이제 자꾸 고치고 시정하길 바라는 게 이제 편인인 거죠. 그래서 정인 같은 경우에도 뭐 잔소리가 있긴 있지만 정인의 잔소리는 뭐냐면은 어디서 본 거죠. 뭐 책에서 봤든 뭐 TV에서 봤든 6시 내 고향에서 봤든 그런 저런 정보 있는 걸 그 정보를 취합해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했대, 이게 맞대 그러면서 이제 훈계를 하는 거고요. 뭐 잔소리도 하겠지만은 편인은 내 생각에 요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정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책이든 어떤 외부의 이런 공식적인 루트에 있었던 정보들을 취합해서 잔소리를 하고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이렇게 훈계질을 하고요. 그리고 편인 같은 경우는 내 생각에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에 이래이러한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주변 사람들이 잔소리도 하고 오지랖을 많이 부리는 거죠. 뭐 정인도 비슷하긴 한데 약간 다른 게 편인은 내 생각대로 맞든 틀리든 이게 망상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정인은 뭔가 외부의 정보를 취합해서 거기에 따라서 사람을 이렇게 좌지우지하려는 그런 마인드가 좀 있습니다. 네, 반면에 편인 같은 경우에는 타인 위주로 시선이 다른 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한테 좀 더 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쟤보다는 내가 낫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정인 같은 경우에 자꾸 나를 채우려고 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단점을 계속 계속 보완해 나가서 좀 단단해지는데, 편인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내가 좀 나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좀 이렇게 자기를 키워나가는 게 좀 약해요. 준비가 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위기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주변에 사람 세팅을 해놓기 때문에 스스럼 없이 아유 도와줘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편인 같은 경우에는 좀 미안함을 좀 많이 갖거든요. 그래서 아, 그 사람이랑 카톡도 자주 안 했었는데 몇 년이나 좀 지났는데 이거 얘기해도 될까 하면서 이제 잘 못하는 거죠. 그래도 어쨌든 인성이라는 거는 준비를 하고 대처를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수습도 하고 어떻게 해결은 하긴 하는데, 좀 정인보다는 좀 느리기도 하고 일 처리가 좀 복잡해요. 한 번에 탁 되는 게 별로 없죠. 편인을 쓰게 되면은. 네, 정편인의 직업성을 한번 살펴보면은 인성은 뭐 이렇게 뭐 문서, 자격증 이렇게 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 부동산 같은 것들이잖아요. 집문서. 그래서 뭐 문서운 들어왔다 뭐 그럴 때, 인성운 들어왔을 때 뭐 집사라 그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뭔가 문서화되고 뭐 자격증화되고 그런 것들을 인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정인 같은 경우에는 사회 필요로 하는 안정적인 능력을 갖추려 한다라고 돼 있는데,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정인은 뭐 검증된 지식 같은 것들을 뭐 TV든 책이든 그런 것들을 정보를 수집해서 올바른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가르쳐 나가는 것이 정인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증받은 것들, 국가 자격증이라든지 뭐 심리학 같은 것들, 예를 들어서 이런 심리를 궁금하더라도 정인으로 돼 있으면은 그냥 상담 심리학이라든지 좀 정형화되어 있는 것 쪽으로 많이 가겠죠. 그리고 보편적인 학문들을 공부하는 게 정인이에요. 근데 편인 같은 경우에는 좀 예민하고, 또 아까 편인이 공상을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공상. 그리고 뭔가 상상력이 좀 많다 보니까 좀 매니아적인 것들로 좀 많이 빠져요. 그래서 좀 특수한 학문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사람의 심리를 궁금해하게 되면은 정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심리사 뭐 자격증 이렇게 딱 학문적으로 인증된 거를 많이 가게 되는데, 편인 같은 경우는 뭐 종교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명리 같은 경우에도 약간 편인의 학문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약간 좀 신비주의에 빠지기도 하는 게 편인입니다. 그래서 편인 같은 경우에 뭐 특수 자격증이라든지 자격증이 뭐 필요 없이 자기 특기 있잖아요. 자기 실력이라든지 특기를 개발하는 쪽으로 많이 가는 게 편인입니다. 네, 지금까지 정인과 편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번 키워드를 정리를 해보면 정인 같은 경우에는 나 중심이죠. 나 중심으로 내가 어떤 혜택을 받고 거기에 따른 임무를 수행하겠다. 그런 소리이고, 그리고 이게 공식적인 지식 습득을 하는 거죠. 공식적인 검증받은, 그래서 뭐 책이라든지 뭐 TV라든지 뭐 신문이라든지 기타 등등 그런 것들을 보고 들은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좀 유리한 환경으로 주위의 사람들도 세팅을 해놓고 나를 좀 준비해나가고 갖춰가는 것이 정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편인은 시선이 나보다는 타에 가 있죠. 그래서 상대방의 단점을 보게 되고 부족한 점을 보게 되고 그것을 채워주려고 하는 것이 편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인이 이제 공식적인 것, 뭐 검증받은 것이라고 그러면은 편인은 자기 생각이죠. 내 생각에는 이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은데 라는 좀 자기 판단이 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약간의 오지랖도 좀 부리게 되고요. 그래서 내 것을 좀 잘 못 챙기는 것들이 있다. 그래서 요거는 쉽게 얘기해서 정인은 나중심으로 뭔가를 좀 챙겨가고 습득해 나가고 뭔가 확보해 나가는 것이고, 편인도 그런 면도 약간 있지만 그거보다는 시선이 다른 사람의 단점이라든지 부족한 점을 채우고, 그리고 좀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많이 갖기 때문에 약간 매니아적인 것이라든지 뭐 특기적인 것들, 그쪽으로 개발을 좀 많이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같은 인성 계열이지만은 이렇게 좀 큰 차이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